어느 날 밤 한 남자의 아내가 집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다음 날 아침 아내가 귀가했을 때 남편은 눈에 핏발이 서서 물었습니다. 어디서 잤어? 아내는 태연하게 대답했죠. 친한 친구 집에서 잤어. 누구? 당신은 모르는 친구야. 의심이 가득한 남편은 아내의 휴대폰을 슬쩍 열어 친구 목록을 확인했어요. 그리고는 아내의 친구 10명에게 차례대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첫 번째 친구는 아니요. 저는 어제 그 친구와 같이 잔 적 없어요. 라고 했고, 두 번째 친구는 무슨 소리예요? 어제 그 친구 안 봤는데요. 라고 했어요. 세 번째 친구도 그 친구요? 저는 몇 주 전에 만났는데 라고 대답했죠. 10번째 친구까지 모두 같은 대답이었습니다. 아무도 아내와 함께 자지 않았다고 했어요. 분노한 남편은 그날 밤 자신도 집에 들어가지 않고 외박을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남편이 귀가했을 때 아내가 물었어요. 어디서 잤어? 남편은 의기양양하게 대답했습니다. 친한 친구 집에서 잤어. 누구? 당신은 모르는 친구야. 아내는 아무 말 없이 전화기를 들고 남편의 친구 중 한 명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세요? 혹시 어제 제 남편 봤어요? 그러자 친구가 대답했죠. 네. 술 마시다가 너무 취해서 집에 못 갈 것 같다고 해서 재워줬어요. 아직 자고 있는데 조금 있다가 일어나면 얼른 집으로 보내드릴게요. 아내는 전화를 끊고 바로 옆에 앉아 있는 남편을 쏘아보았죠.